자, 안녕하세요. 경건한 마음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양양 지경해변, 지경리 해수욕장, 예, 여기입니다. 여기는 애견비치로 유명한데요. 애견하고 같이 바다에 입수해서 해수욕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보면은 파라솔 이렇게 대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기 텐트, 파라솔은 해변 뒤쪽 편으로 빨간색 줄이 있어요. 그 안에서만 칠 수 있습니다. 여기 한번 지켜보니까 이쪽에 해수욕장을 반을 딱 나눠서 바다를 보고 좌측편은 해수욕장 반 좌측편은 애견 동반 가능한 비치고요. 우측편은 일반 사람들, 해수욕하는 해변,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험선이 나눠져 있는데 동해가 갑자기 또 깊어지는 구간이 있잖아요. 좌측편에 보면은 위험선이 좀 비교적 앞쪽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앞쪽은 모래가 좀 낮은가 봐요. 수심이 조금 길게 디귿자 형식으로 좀 나와 있게 설치가 되어 있네요. 편의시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뒤에 캠핑장이 있어요. 캠핑장이. 그래서 캠핑 하시면서 즐기시는 분이 많고요. 자, 이쪽은 주차장입니다. 주차장. 무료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예, 아침에 좀 일찍 오셔야지 편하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뒤쪽 편에 온수 샤워장, 애견 샤워장 이렇게 같이 있거든요. 이쪽에 매점, 좌측편에 슈퍼 하나 있죠. 그리고 이쪽은 화장실. 자, 저 뒤쪽 편으로 이제 캠핑장이 있습니다. 캠핑장은 나중에 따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간단하게 그러면은 캠핑장 소개하기 전에 전체적인 맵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이트가 나중에 한번 시간 되면 안쪽에 저희도 뭐 방갈로 같은 거 하나 잡았거든요. 예, 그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10세 미만 2,000원, 10세 이상 3,000원. 그리고 여기는 애견 샤워장도 있습니다. 애견 샤워장. 여기는 한번 소형견, 대형견 이래 있는데, 자, 예, 온수 사용 가능하네요. 소형견 3,000원, 대형견 5,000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쪽은 이제 처음 와봤어요. 강원도 쪽이, 집이 천안이니까 서해가 좀 가깝겠죠. 서해 많이 다니다가 강원도는 여름 휴가 때나 이렇게 오는데, 지경해수욕장은 처음 와봤는데 역시 휴가철에는 사람이 많습니다. 비교적 차는 그렇게 많이 안 다니고요. 예.
안 다니다 했는데 왜 차가 지나가지? <laughs> 쭉 동해 해변이 길어요. 꽤 길어서 모든 구간이 해수욕장은 아닙니다. 사람이 이제 안전요원이 관리할 수 있는 부분을 나눠서 이렇게 해수욕장으로 하고, 그 중간에 관리가 안 되는 부분은 수영금지 구역입니다. 수영금지 구역. 자, 여기는 지경해수욕장. 그리 넓지는 않지만 지금 이제 휴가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그리 많은 편도 아닙니다. 애견하고 같이 와셔서 편안하게 휴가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